챔피언을 소개합니다.
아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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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어?
어? 하나, 둘, 셋. 얘들아, 얘들아.
어, 누가 나 때려. 뭐야 이 새끼.
어딨어 어딨어.
야, 죽여 이 새끼. 아우.
너 주문석에 간 게 개웃기네.
일로 와봐 일로.
내려봐, 내려봐.
파티룸에 있어.
파티 한번 할까? 야, 문 열어봐.
뭐야? 씨발, 딱
저쪽으로 올라갔어. 어이, 뭐야 이거.
뭐야 이건? 아, 앞뒤로 좀 맞네.
제발. 어, 뭐 내려왔다.
와, 램페이지 십 샷 진짜 씨발 킬긴 실화냐 이거? 나왔어요. 아, 그거 디디디디디.
어, 누구세요? 야, 플렉 제트 빨리.
이제 들어가야 돼 이거.
따라간다, 레몬 따라간다.
아, 동아 너 어디 어디 있는 거냐 이거?
지금 차 타고 도망가. 이거 돼? 이거 욕심 아니야?
아, 살리지 말고. 내가 알아둔 길이 있지. 뭐야 얘는 꺼져.
간다.
가자.
야, 이 씨발년아.
저거는 뭐야?
이런 씨발!
아, 다행이다. 안 타서 다행이다.
우린 어떻게 가?
오!
이동 계열병.
아, 죽었다. 나 죽었다 이거.
아,
아, 진짜 이런. 야, 버텨.
그만, 그만해주세요.
와,
<laughs> 안돼 안돼 종현아
얘다.
막아!
일어나 일어나 종현아 일어나 싸워.
막아!
<laughs>
이거 뭐야?
야, 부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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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부착 부착 이거 부착. 잠깐만.
안녕하세요.
그럼 동아 상점 쓴 거 아니야?
오,
야, 야, 뭐야?
하나 다운?
아, 나, 나 죽었다.
맞았어! 그렇지! 야,
어, 저기다, 저기다.
계단에 올라가는 거 하나 컷? 하나 다운? 뭐야? 하나, 한 대, 구십, 구십?
아니, 이
하나 잡았어, 잡았어.
괜찮아.
잡았게.
야, 좀 잡아줘. 어떻게 못 잡아?
호호. 오, 앞에 있는데?
누가 있는데?
여기 절대 못
오!
빨리
아.
형, 티티티티. 나 만들어줘, 나 만들어줘, 나 만들어줘, 나 만들어줘.
맞췄어! 그구나, 내가 지켜줄게!
지랄한다. 야! 어?
근데
뭔데, 뭔데?
뒤에서 존나 쓰네.
이따 팀을.
저기 박쥐야, 이지.
오, 저거 뭐야?
이면 말하는 거야. 저거 뭔데? 저거 발길이
뭐 나옴?
낚시남기 존나 오래 걸려.
뭐 나옴? 뭐 나옴? 야, 근처에 저기 있대.
빨리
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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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저거 알먹어.
아니, 지리네.
야, 크립 먹을까? 먹을까?
지리네.
먹어, 먹어, 먹어.
두 명이야, 두 명. 이건 모르. 세 명인 건 모르겠고, 이거면 두 명. 세 명인 것 같은데? 옥상에 둘.
아깝인데?
가자.
백사십, 백사십.
응?
어? 어?
나이스!
야, 망니기령 꼴등이라고.
어, 야, 카메라가 왜 이래, 카메라가.
야, 망니기령.
야, 뒤에도 있는데? 야, 여기.
야, 아이고, 존나 세. 아, 나 죽겠네, 잠깐만.
아이씨, 모르겠.
뭘 살리니?
그 판단. 바로 앞에 있네.
어? 에?
오케이, 잘 버텨주었다.
뭘 잘 버텨. 좆됐는데, 씨발이야. 야, 이거 밑에 뭐야, 지금?
밑에 뭐야, 밑에 뭐야? 영역 부셔.
얘네 간다, 얘네 푸시 간다, 얘네 푸시 간다. 얘네 푸시 간다.
또 뭐야? 떨어진 거야?
간다, 지금 간다.
또 점프해, 점프해.
아, 이게 내가 못했지.
지금 아니야? 지금 아니야?
아이, 몰라.
가자! 페파 다운, 페파 다운.
아이씨. 뭐야, 이 새끼.
하나 다운, 하나 다운.
이 새끼 뭐야? 야, 호라 칠십.
내려와, 내려와.
호라 칠십, 호라 칠십. 내려왔어, 내려왔어. 이 새끼, 이 새끼 탈출 잡히는데?
뭐라, 이거 폈는데?
여기, 여기, 여기.
나이스!
그렇지. 발소리 나네.
백, 백, 백. 어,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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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왔다.
나 프리파이어야, 임마.
엄마 바뀌어.
오늘은 이고 왕만. 오!
어? 뭐야?
엄마 깜지, 엄마 깜지.
아, 진짜 레전드.
어디야, 씨발. 주몽이 간다.
내가 왔다. <laughs> 나 왔어.
잠깐만, 이거 박아, 박아, 그냥 스탄기야.
하나 다운, 하나 다운!
이거 안에 다 죽은 거야?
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오.
역대급.
십 초 남았어. 링이 가까워서 다행이지.
레전드 됐다. 야, 씨, 한 탄력 없냐?
뭐야, 누가 살리는데?
뭐 살리는 소리 나는데?
뭐하니? 너네 뭐하니? 잡았어. 얘네 뭐하니?
짝고판에 지르는 거.
한 번 쓰는 사람 없다고 요즘. 봤어.
몰라, 그럼 절로 박아, 그럼.
아니, 그 나라 있잖아.
동훈아.
나 그거 맞아?
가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못 탔다, 못 탔다.
야, 이 새끼 내 걸려. 잡았어, 잡았어.
날아라 말아라. 그래 그래 그래.
아, 저거 뭔데?
그렇지.
그렇지.
야, 진짜 내 때리고.
잡았어, 잡았어.
저 와서 날 살려봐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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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어. 야, 만져줘 만져줘.
아, 나 죽었어. 누가 내를 날, 날 쏴,
아, 야, 이 나라 왜 안 죽어? 야, 지영아, 이거 죽여. <laughs> 그렇지.
먼저 사... 왔어? 죽어, 임마.
야, 저거 죽여.
에이야!
우리 팀 이긴 것 같다, 백마야.
중이네, 중이네 어디냐?
나이스.
<laughs>
소리 들리는데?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소리 들리는데? 빨리, 빨리.
종훈이 찾아!
나이스.
없어, 씨발.
뭐야, 누구임? 내 앞에, 내 앞에.
잡았어, 잡았어. 우리 더 약한 쪽을 밀어야 되는데, 한 번에.
아, 가야 되는데, 잠깐만, 잠깐만, 나 힐 빨고, 힐 빨고.
야, 여기 밑에. 아유, 씨발.
나 모르겠다. 뭔데, 뭔데?
야, 피니시 말고, 피니시 말고.
야, 얘 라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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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.
뭐해, 뭐해, 뭐해. 죽여, 죽여, 이거.
들어가!
야, 하나 필, 하나 필. 야, 야, 브라 필. 브라 필, 브라 필.
Oh my god, rampage 둠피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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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빠지고 온다.
아, 페파도 좀 맞췄는데.
아니 이거 나던 거 같은데 이거.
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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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! 어? 죽여버렸어.
밥 줘, 밥 줘!
예. 유명이다.
그렇지. <laughs>
그렇지.